안녕하세요. 망고페코입니다. 벌써 우마무스메 한섭 오픈한 지가 6일째가 되었습니다. 모두들 리세는 성공하셨나요? SSR 서포터카드 랜덤권을 비롯해서 중간중간 추가 보상으로 리세마라 기준이 높아져서 이거에 만족하지 못하고 아직도 리세를 하시는 분들이나 이미 빠르게 이륙하신 분들도 추가 보상이 있다 보니 다시 돌리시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인지 리세 이륙 질문글이 무진장 올라오고 있습니다. 답글들을 보면 무조건 파인 모션을 챙겨가라와 파인모션이 일돌이라도 당장 쓸 일 없으니 차라리 슈퍼 크릭과 타즈나 비코 페가수스를 가져가라 로 의견이 갈립니다. 유튜브 영상들도 그렇게 의견이 갈리고 있고요. 그래서 저도 아직 초보이지만 아직도 이륙을 못한 슈퍼 초보분들을 위해서 내용을 정리해볼까 합니다. A는 말합니다. 리세로 파인 모션 2돌을 뽑아도 쓸 일도 없다. 파인모션은 과금러가 들고 가야 할 카드이다. 힘들게 뽑아도 쓸 수 없으니 차라리 당장 사용할 수 있는 슈퍼 크릭과 타즈나 비코를 들고 이륙하라. B가 말합니다. 파인 모션의 픽업은 1년 뒤에 오기 때문에 지금 한두 장을 얻지 못하면 지능 메타가 왔을 때 풀돌을 하지 못할 것이다. 슈퍼 크릭과 타즈나 비코가 초반에 좋다고 하지만 유효기간이 있는 카드이니 당연히 미래를 위해 파인 모션을 들고 가야 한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둘 다 맞다고 생각합니다.
뭔 소리지?
파인모션은 지능 메타가 올 때까지 필요 없지만 1년 후인 파인모션의 픽업이 오기 전까지 파인모션을 뽑으려고 하면 이미 겁나게 많아진 서포터 카드들 때문에 뽑기가 지금보다 훨씬 힘듭니다. 그리고 일섭 유저분들이 말씀하시기를 나중에 추가될 서포터 한돌 제어와 반주년 선택권 등이 있기 때문에 미리 한두 장을 모아두시면 무소과금도 풀돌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아무리 리세마라로 파인이돌을 먹었다 한들 약 한 달 뒤 오는 키타산 블랙이라는 서포터 카드 픽업에서 2돌 이상을 하지 않으면 환생을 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키타산 블랙은 스피드 카드로 인권 중에 인권, 파인 모션과 같은 초창기 카드로서 아직도 현역 1tier인 카드입니다. 우마무스메를 계속 갈 사람이라면 반드시 챙겨가야 할 서포터 카드입니다. 일단 자신이 찍먹을 할지 부먹을 할지부터 나눠야 합니다. 찍먹을 할 거면 슈퍼 크릭 플러스 타즈나 또는 비코 페가수스로 시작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찍먹 후 취향 저격인데 부먹을 하시겠다는 분들은 그 계정 그대로 즐기시거나 추가로 리세를 하셔서 파인 모션 플러스 슈퍼 크릭으로 시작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만약 갤럭시폰이라면 하나의 폰으로도 계정 두 개를 즐길 수 있기에 기존 계정은 즐기고 할 거 없을 때 부계정을 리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방법은 마지막 부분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계정들을 즐기면서 듀얼을 무조건 모아 키타산 블랙 픽업 때 올인합니다. 여기서 키타산 블랙 2돌 이상을 실패하셨다면 환생을 하시던지 과금을 하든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기에 찍먹 목적이시라면 가볍게 리세마라를, 구먹 목적이시라면 적당히 리세마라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픈 첫날에 파인 모션 플러스 슈퍼 크릭 저격이 어려웠지만 지금은 50연차의 삼성 SSR 서포터 랜덤권까지 주니 기존보다는 수월하게 리세를 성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비틱일 수 있으나 저 같은 경우에는 바인일돌 플러스 크릭, 바인 플러스 크릭 비코, 바인 플러스 크릭 이렇게 3개의 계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파인일돌 계정을 주로 키우고 있고 나머지 계정은 키타산 블랙 픽업 때 망할 때를 대비해 보험을 만들어둔 것이지요. 카카오 계정은 꼭 전화번호가 없어도 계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카카오톡까지 가능한 본계정 외에 단순 이메일 연동으로 카카오 계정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카카오 부계정을 만들었으면 휴대폰에서 보안 폴더를 들어갑니다. 보안 폴더란 쉽게 말해서 스마트폰과 분리되는 나만의 비밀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마무스메가 설치되어 있어도 보안 폴더에서 우마무스메를 다시 설치하면 계정 두 개를 이용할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1. 찍먹이면 간단하게 리세해서 게임을 즐겨본다. 2. 구먹이면 파인 플러스 크릭을 노려보자. 3. 약 한 달 뒤 오는 키타산 블랙 픽업의 이도리상을 노리자. 4. 실패 시 환생을 해서 새롭게 키타산 블랙 리세를 하던가 기존 계정의 과금 또는 서포터 한돌제어와 반주년 선택권으로 천천히 돌파를 해서 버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모두들 리세 성공하시기를 바라며 우마뾰이.